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볼쌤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열기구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기구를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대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대칭을 이용해서 열기구를 그리면 좀 더 정확하고 쉽게 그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종이 가운데에다가 자, 일직선으로 선을 그어 봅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에 일직선으로 선을 그어주시고요. 그리고 열기구 크기를 먼저 정해 주셔야 되는데, 자, 저는 이렇게 가운데에 꽉 차도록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열기구 크기만큼 간단하게 우리가 나는 이렇게 이 정도로 열기구를 그릴 거야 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형태를 그려줍니다. 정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략의 크기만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먼저 열기구의 외곽 형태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곽 형태를 그릴 때는요, 자, 먼저 왼쪽을 먼저 그리도록 할게요. 오른손잡이라 왼쪽을 먼저 그리지만 왼손잡이신 분들은 오른쪽을 먼저 그리셔도 됩니다. 한쪽을 먼저 열기구를 그려주는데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그려주시면 돼요. 열기구의 모양은 엄청 다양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양대로 왼쪽을 그려주는 거예요. 오른쪽은 그 다음에 그릴 거라서 여러분들이 먼저 왼쪽을 잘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그리고 밑에 자, 이런 식으로 먼저 왼쪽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문제는 이제 대칭으로 그려야 되는데 우리가 눈대중으로 그리면요, 뭔가가 굉장히 어렵고 삐뚤어 보이기도 하고 굉장히 막막해요. 그럴 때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가운데 선을 하나 그려놨잖아요. 요번에는요, 자, 옆으로 가로로 정해진 곳은 없습니다. 한 4개 혹은 5개 정도 이렇게 가로로 그려줍니다. 정확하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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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편하신 곳에다가 해주셔도 되고 더 그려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자, 이렇게 가로로 선 그은 곳에서 이렇게 연필로 이 길이만큼 재고 이 옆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부분에 점을 하나 찍어주세요. 자, 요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연필로 이렇게 재고 또 다시 이동한 다음에 그 부분에 찍어줍니다. 자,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재서 오겠습니다. 물론 이거를 그릴 때 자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도 되지만 우리가 좀 더 그 눈에 그 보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로 센치 재지 않고 눈으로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연습해 주시면 나중에 더 형태를 정확하게 그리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이렇게 점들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 이 부분도 이렇게 어렵다 그러면 이 중간에 하나를 더 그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또 여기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주시면 자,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점을 찍어주시면 훨씬 더 연결하는 게 수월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가다가 내가 뭔가 모양이 이상하다 그러면 또 이렇게 한 번씩 그려주시는 거 하나씩 그려주시면 훨씬 더 정확한 형태를 그려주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연결을 쭉쭉쭉쭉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풍선 부분을 그렸으면 밑에 우리 이 타는 부분 있죠. 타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한번 그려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어때요? 여러분들? 이 대칭 형태가 그래도 정확하게 그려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불필요한 부분 있죠? 불필요한 부분을 지워줄 텐데요. 가운데 선을 그냥 두시고요. 우리가 이 풍선의 열기구의 윗부분 모양을 그리기 위해서 가로선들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로선들을 지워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열기구를 보시면 어때요? 열기구에 무늬가 있잖아요. 무늬를 한번 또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무늬를 그릴 때는 가운데부터 그려주는 겁니다. 무늬도 또한 대칭으로 그려주시면 좋은데, 자, 먼저 왼쪽에 무늬를 하나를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무늬를 길게 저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무늬를 그릴 때는 자, 이 가운데 무늬가 한 요 정도 넓이가 되면 그 다음 무늬를 그릴 때는 조금 더 좁게, 이 가운데보다 조금 더 좁게 그려주셔야 돼요. 그러면 약간 이게 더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요 다음 무늬를 그릴 때는 요 전 거보다 조금 더 줄어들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무늬를 그릴 때 이렇게 넓게 그려주셔도 되고 좁게 그려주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왼쪽에 무늬를 그렸으면 오른쪽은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그렸듯이 자, 가로선을 이용해서 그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연습 삼아서 쭉 한번 옆에를 보시면서 같이 그려주시면 돼요. 아마 여러분들이 요 큰 거를 연습해 보셨으니까 그 다음에는 어떻게 그려야 될지 이제 잘 알게 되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리다가 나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잘 안 되겠어 그러면 다시 또 가로선을 이용해서 아까 전처럼 점을 찍고 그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무늬를 다 그려주셨으면 가운데 선도 마저 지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무늬를 그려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 안에 여러 가지 무늬들은 여러분들이 예쁘게 더 장식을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간단하게 한번 줄무늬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줄무늬를 넣을 때는요, 자, 직선으로 그리지 마시고 얘가 볼록볼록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풍선의 볼록한 느낌도 나고 더 예쁜 열기구의 모양이 탄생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윗부분은 제가 볼록할 때 위로 그렸는데요. 이번에 아래를 그릴 때는요, 자, 이렇게 위로 볼록한 게 아니라 밑으로 볼록하게 그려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는 눈의 위치가 있기 때문에 위는 이렇게 위로 볼록하게, 아래쪽은 아래가 볼록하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훨씬 더 입체적이고 예쁜 열기구가 그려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형태도 좀 더 정확하게 되니까 우리가 열기구를 그릴 때 와, 예쁘다 라는 느낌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어때요 여러분? 열기구의 형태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쁜 열기구들이 많거든요. 그 열기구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예쁜 그림 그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예쁜 그림 많이 그리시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